오빠, 왜 내 문 안 열어줘?
어, 어떻게 열어줘?
내려가지고 열어줘야지.
아, 빨리 타!
안녕.
안녕. 오늘 좀 꾸미고 왔네?
예쁘냐?
좀 괜찮네.
날씨 되게 좋아. 무지개. 우리의 천일을 지금 축하해주는 건가 봐. 제 하늘이가. 맞지?
응.
그래서 무지개 띄워준 거야.
스카이가?
어. 혹시 오빠가 준비한 거야?
응.
응. 내 가방에다.
네.
오빠, 나한테 오늘이 무슨 날이냐고 물어봐.
어? 오늘이 무슨 날이죠?
천일이야. 와. <laughs> 아, 눈부셔. 오빠, 이거 입어야 돼, 우리. 오빠. 아, 귀여워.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작네. 귀여워. 어디요? 내가 할게, 마지막은. 안 돼. 골라봅시다.
나 왜 자꾸 여기 보고 있나?
오빠 왜 자꾸 카메라 내가 안 보고 모니터 보느라 그래?
어. 아, 사진 찍는 게 너무 어색해.
그지? 나한테 어디 가냐고 물어봐.
어디 갔어요?
지금 밥 먹으러 가요. <laughs> 어, 스테이크 집 가요.
어디로?
오빠가 사준대요.
와우. 어?
<laughs>
주문하실 때 말씀해 주세요. 네.
샐러드 너무 비싸다. 이거 뭐야?
맛있어.
이거 뭐야? 누가 줬어?
엄마 줬어.
엄마가 왜 줬어?
맛있는 거 먹으라고.
진짜?
어.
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주신 거야?
어.
저희 이거 먹을 거예요. 이거.
이건 생크림인가?
이게 사만 얼마야? 이게 어떻게 사만 얼마야?
맞아. 진짜 많다.
그러게. 풀떼기라고.
와. 이거 찍어 먹는 것 같아. 이거.
위에 뿌리는 거겠지?
소금 같은데. 까꿍. 평화로워.
응.
오빠.
어? 아니, 유튜브 친구들. 안 나오냐?
내가 여기 앉을 테니까 나 찍어주라.
한 번만 있다가.
아, 나 지금 하고 싶단 말이야, 오빠. 아, 제대로 찍어줘. 응?
이렇게 찍어야 잘 나와.
알았어. 오빠, 우리 이제 끝났어.
응? 뭐가?
천일.
괜찮아. 천일 일이 또 있잖아.
그건 별로 안 특별한 것 같은데.
왜?
천일은 딱 떨어지니까 특별한 거야.
이천일은?
그건 아직 멀었잖아.
그러면 천백일.
그거 이제 백 일 다니는 별로 감흥이 없어.
<laughs> 진짜 웃겨.
오빠도 그렇게 생각하지?
어?
오빠는 원래 기념일에 감흥 없었잖아.
감흥?
응.
있었는데요?
무슨 감흥이 있었는데?
몰라.
그거 없었다는 증거야.
이건요?
하거든요.
에이.